화려한 티라노를 해보자. 약간 색이 조금 콧물 같아요. 이렇게 떠서, 어머 이거 어떡해. 이게 디테일을 위해서라면 이거 해야 돼서요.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가지고 돌아볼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짠! 이번에 야광이다! 아쿠아 사파리! 그럼 시작! 캐리가 아쿠아 장난감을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이번에는 세상에 야광이 있는 거, 야광. 이거 진짜 야광 됐나? 불 한번 꺼봐도 돼요? 하나, 둘, 셋. 오, 야광이다, 야광이다. 오, 오, 진짜 보여, 보여. 어둠 속에서. 우와, 진짜 야광이네. 그리고 이번에 테마도 공룡, 사파리. 일단 익룡, 프테라노돈 있고요. 그다음에 목이 긴 친구, 브라키오사우루스. 그리고 티라노인가 보다, 이거는 티라노사우루스. 뿐만 아니라 지금 기린, 곰, 너구리, 원숭이, 사자, 코알라, 호랑이까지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을 해볼까? 일단 응고 파우더. Good. 물이 조금 뿌얘졌죠? 물을 잘 녹여줘야 돼요. 아, 이렇게 미지근한 물로 녹이면은 더 잘 녹아요. 자, 첫 번째 뭐 해볼까? 귀여운 이 매머드부터 해볼래. 이 매머드는 무슨 색깔로 해줄까? 일단 눈은 검정 색깔 해주고 귀만 포인트로 형광색을 해줄게요. 몸통은 이 색깔. 코... 너무 귀엽다. 몸이 동그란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됐어. 벌써 완성이야, 이게. 그 다음 다시 여기다가 넣어주면 첫 번째 작품은 과연! 과연, 과연. 드디어 분리가 됐어. 건져볼게요. 헉! 너무 잘 나왔다. 짜잔. 다음, 브라키오사우루스 할래. 이거. 눈은 검정색, 이 무늬는 형광색. 그다음에 몸통을 이 주황 색깔로 해주겠습니다. 오, 부드러워. 근데 이거 뭐야? 아! 공룡알이네. 이거 옆에 뭐 지구인가 뭔가 했는데 공룡알이네. 공룡알은 약간 마블링이 필요해.
이 상태에서 다시 넣어줄게요. 오케이. 손으로 흔드니까 빨리 된다. 일단 첫 번째 만든 거 건져볼게요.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봐요. 뭔가 이상한데 귀여워. 뭔가 이상한데 귀여워요. 자, 두 번째 한 것도 꺼내볼게요. 이상해. 뭔가 징그러운데 귀여워. 다음. 아우, 너무 웃긴다. 기린 해보자. 기린 있다, 기린. 이건 진짜 귀여울 것 같아. 자, 검정 눈. 다시 퐁당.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분리 완료. 이게 여기 들어가면 좀 작아지는 것 같아. 사이즈가 확 줄죠? 어? <laughs> 아, 이거 이상한데? 뭔가 징그럽고 뭔가 이상하고 근데 귀여워. 너 넘겨줄게. 자, 이거 ip사귀도. 뭔가 만드는데 얘네한테 좀 뭔가 미안해진다? <laughs> 이번에 귀여운 거 하자. 곰돌이. 곰돌이. 눈은 갈색이고요. 리본은 보라 색깔. 얼굴은 핑크 곰이야, 너는. 이렇게 테두리부터 해줘야 덜 번지더라고요. 무조건 테두리부터 해주고 들어가! 근데 여기서 보니까 돼지 같아. <laughs> 왜요? 아니, 카메라 본 건데요? 왜요? 자, 뒤집어 보겠습니다. 둘, 셋. 어? 이거는 진짜 조금 귀엽다. 이거 모아두니까 뭔가 외계인 생명체 같은데? 얘가 제일 징그러워. 얘 진짜 외계인 같아. 다음 뭐 해볼까? 자, 통 이제 두 개밖에 없어. 일단은 사파리니까 티라노 하나 하고, 티라노랑 또 하나. 코알라까? 코알라, 코알라. 이렇게 해보겠어. 자, 그러면 티라노부터 화려한 티라노를 해보자. 형광 무늬를. 오, 네온 티라노. 이 형광이랑 컬러랑 섞으면은 그래도 형광이 나올까? 일단. 오, 좋아, 좋아. 도전해보자.
섞는 거는 이렇게 섞는 거지. 펜을 이용해서. 이쑤시개 같은 거 있으면은 이쑤시개로 해도 좋을 것 같아. 약간 색이 조금. 아니 근데 이거 약간 어제 많이 봤는데? <laughs> 콧물 같아요. <laughs> 이 텍스처 이렇게 떠서. 어머 이거 어떡해. 아니요, 콧물 같아요. <laughs> 이게 디테일을 위해서라면 이거 해야 돼서요. 좋아. 완벽해. 이렇게 하고, 자, 코알라. 코알라는 모든 색을 다 섞어보겠어. 색감 너무 예쁘다. 티라노야, 들어와. 이거 뭐야? 이거 문어다리 같은데요? 자, 일단 형광 되나 한번 볼게요. 돼! 된다! 돼요, 형광! 오! 자, 이제 곰돌이, 마지막 곰돌이. 코가 뜯겼는데? <laughs> 뒷모습 보여줄게요, 친구들. 뒷모습 보세요, 그냥. 뒷모습 예쁘죠? 근데 이렇게 모아두니까 이쁘긴 하다. 우와, 야광이다! 친구들, 야광이에요. 보이죠? 캐리 얼굴은 보여요? <laughs> 이게 불을 꺼야지 야광이 보여서. 오, 신기한데? 야광, 전체적으로 보이는 거 보이시죠, 야광? 오, 신기하다. 와, 이게 너무 웃겨. 너무 잘 보여, 이거. 나 갑자기 궁금해지는 게 있는데? 봐봐요. 나 너무 갑자기 궁금해져서. 봐봐. 여기다가 그냥 짜면 어떻게 될까? 캐리 짜볼게요. 슝. 라면 같아, 라면. 호잇! 오! 물통이 빛나. 자, 이걸 이렇게 건져보면은. 오, 진짜 라면 같아! 이 보여요, 면발? 근데 캐리 얼굴 너무 무섭다. 우리 친구들 TV 보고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이거 공포 특집 아닙니다, 친구들. 납량 특집 아니에요. 캐리예요, 친구들! 자, 이 야광을 보여주고 싶었어. 좋습니다. 이제 둘, 셋, 얍! 와우! 짜잔, 진짜 라면 같죠? 이거 그냥 물에다가만 물감을 짠 거거든요? 예쁜데? 이게 더 예쁜데? <laughs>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일단은 이제 이거를 선물을 할 수 있거든요, 친구들. 이렇게 뚜껑도 있고 누구에게 선물할 수 있는 스티커가 있어요. 캐리가 한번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장할 때는 이 물이 꼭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말라버리고 쪼글쪼글해지기 때문에 물을 꼭 넣어줘야 됩니다. 같이. 자, 스티커를 붙이자. 누구누구에게 줄 건지 일단 쓰자. 6명. 그럼 이건 엘리, 스텔라,
루시, 유니, 그다음에 케빈, 토미. 오, 딱 맞네?
엘리는 노란 색깔 기린, 그다음에 스텔라는 빛나는 코를 가진 코알라. 그다음에 루시는 이거 공룡. 그다음에 유니는 이거 핑크곰. 그다음에 케빈은 파란색 좋아하니까 이거. 그다음에 토미 미안. 어쩌다 보니 토미가 또 이거네. 미안해 토미. 자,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이거 꾸밀 수 있는 스티커도 들어있네. 우리 친구들의 반응이 너무 궁금하다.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아쿠아 사파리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럼 캐리는 더 즐거운 장난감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